요 꽃은 학자스민입니다. 요거 꽃 몽우리 요 보세요. 여기에 학, 학에 불이 같이 생겼습니다. 요거 학에 불이 같이 생겨 학자스민입니다. 냄새도, 냄새는 억수로 좋아요. 향기가 억수로 좋아요. 이게 꽃말은 당신은 나의 것. 이거 보세요. 이렇게 학이 막 주, 학 주둥이 같이 생겼다고 보면 돼. 불이. 당신은 나의 것. 사랑의 고백. 이게 덩쿨입니다. 덩쿨. 음. 이거는 이 장미, 장미 덩쿨하고 같이 이렇게 피었어요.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오월 장미입니다. 감사합니다. 요거는 학자스민인데, 요거는 하얀 학자스민이네요. 요거는 부리가, 요거는 하얀 거네. 백이네, 백. 요거는 백이네. 이것도 넝쿨 장미네요. 넝쿨 장미인데, 아, 밑에는 지금 철쭉이 이렇게 왕창 피었습니다.